문만 열면 사우나, 푹푹 찌는 이런 무더위에 공포 영화만큼 좋은 피서 방법도 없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무비차트, 진짜로 있었던 사건을 각색한 넷플릭스 공포영화 세 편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주. 이천오 년 대만 가오슝에 살던 한 가족은 딸이 귀신에 들렸다고 생각하며 딸을 가혹하게 학대합니다. 집단 구타를 하고 인분을 먹이기도 했지요. 결국 딸은 사망하였고 이후 이 사건은 가오슝 사이비 사건으로 알려지게 됩니다. 감독은 이 끔찍한 사건을 각색하여 페이크 다큐 형식의 공포 영화로 완성했는데요. 친구들과 유튜브에서 공포 채널을 운영하던 리러나는 영상 소재를 찾기 위해 한 땅굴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절대 건들면 안 되는 무언가를 건드리고 말지요. 그 일로 두 친구는 그 자리에서 사망하고 주인공만 살아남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당시 임신 중이었던 로라는 아이를 무사히 낳았지만 물건이 저절로 넘어지거나 불이 딸깍거리는 등 아이의 주변에서 이상한 일들이 연이어 발생합니다. 딸에게 악령이 씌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로라는 저주를 풀기 위해 유튜브 실시간 방송을 켜게 되는데요. 과연 로란이 선택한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두 번째, 베로니카. 스페인 역사상 가장 충격적이라는 미스터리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된 영화인데요. 천구백구십일 년 스페인에서는 위자보드로 죽은 영혼을 소환하려던 에스테파니아가 혼수 상태에 빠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당시 선생님이 이들의 의식을 중단시켰는데 이후 에스테파니아는 발작과 환각으로 고통을 받다 병원에 입원했지만 결국 사망하게 됩니다. 영화도 실제 사건과 같이 천구백구십일 년 스페인 일식이 있던 밤을 무대로 합니다. 주인공 베로니카는 죽은 아버지의 영혼을 불러내려다 실패하고 쓰러지고 말죠. 이후 베로니카는 검은 손이 동생의 목을 조르거나 몸이 움직이지 않는 기이한 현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눈이 먼 수녀는 이 기이한 현상을 막을 방법은 다시 위자 보드를 하는 것뿐이라고 말하는데요. 하지만 그것은 더 큰 희생을 부르는 일이었습니다. 미스터리한 실화를 바탕으로 해 더 섬뜩했던 이야기. 끝까지 긴장을 늦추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옥수역 귀신. 이천구 년 삼 호선 옥수역에서 한 남성이 역사에 진입하던 열차에 뛰어들어 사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신을 수습하던 관계자도 들어오던 열차에 치여 숨지게 되지요. 이 안타까운 사건을 모티브로 한 영화 옥수역 귀신. 영화 옥수역 귀신은 동명 웹툰을 영화화한 작품으로 일본 공포 영화 링의 각본가가 참여하면서 더 관심을 모았죠. 영화는 기자 나영이 옥수역에서 발생한 사망 사건을 취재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옥수역에는 회송 열차만 사용하는 폐선로가 있었는데 역에 근무하던 나영의 친구는 우연히 한 남자가 폐선로를 걸어가고 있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회송 열차가 들어올 수도 있는 상황이라 친구는 남자에게 당장 나오라고 소리쳤지만 남자는 그 소리를 듣지 못한 듯 계속 걸어가다 결국 열차에 치여 사망하게 되지요. 사건을 조사하던 나영은 당시 열차를 운행했던 기관사를 만나 대화를 나누는데요. 어딘가 이상해 보였던 기관사는 이미 죽은 사람이었습니다. 사건 후 스스로 목숨을 끊었던 것이었죠. 도대체 옥수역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으스스한 화면, 갑자기 등장하는 귀신, 무엇보다 지하철역이라는 일상을 무대로 하여 더 오싹한 영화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영화부터 보실 건가요? 어떤 영화를 선택하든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영화 볼 때는 절대 뒤를 돌아봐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요.